찬이 이렇게 봉독하겠습니다. 아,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참 잘 오셨습니다. 아, 오늘 창립 이 주년인데요. 벌써 아, 이렇게 <laughs> 벌써 이 주년입니다. 아, 아, 또 나중에 눈 깜짝할 사이에 이십 주년 되겠죠. <laughs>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시고 이 교회를 세워주시고 불러주시고 또 예배케 하시고 아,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아, 할렐루야. <laughs> 아, 감사, 감사밖에 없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아, 뭐 이래저래 그 말할 것도 없고 그냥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아, 우리의 피난처 되십니다. 오늘 말씀, 아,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 되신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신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아멘. 지존자라는 말은 아, 높으신 분이란 뜻이에요. 엘yon, 아, 룻기에 엘욘과 기룐 나오죠. 근데 엘욘이 바로 이 지존자란 뜻이에요. 높으신 분. 지존자를 거처로 삼았다. 지존자이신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시다. 이 피난처라는 이 말은 이 마세라는 이 히브리어인데요. 이 보호, 보호를 위해 도피하는, 도피하다라는 그 말에서 이제 나온 거예요. 아, 이 피난처라는 말은 두 개의 이 히브리어가 있는데, 아, 핫사와 바타흐라는 이 두 개의 말이 있는데, 아, 이 핫사라는 아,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 급하게, 황급하게 피하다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은 우리의 아주 급하게 피할 그런 아, 피난처가 되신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황급하게 피할 수 있는 곳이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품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부터 삼 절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리고 바다 가운데 빠지고 바다가, 여러분 이 어떤 장면입니까? 막 세상이 흔들리는 장면이에요. 어, 그런 곳에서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뭐냐? 바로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아, 예수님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보호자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이렇게 딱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디도서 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백성 삼으셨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친백성이라는 말은 페리우시, 페리우시오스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은 뭐냐면은 이렇게 중간에 우리가 있고 그다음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둘러싸는 거예요. 이렇게 요, 요 둘러싸인 요 안에 나, 요걸 이제 페리우시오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친백성 삼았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팔로 여러분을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싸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감싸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환난과 어떤 위험이 있어도 이 하나님의 팔 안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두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전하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안전한 거예요. 아, 여러분 이 세상, 온 세상 천지 만물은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 요 주중에 그 엘리야에 대한 묵상을 했죠. 열왕기상 십칠 장, 십팔 장 이렇게 묵상을 하죠. 그 핵심 메시지가 뭡니까? 하나님이 엘리야를 먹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를 내리게도 하시고 안 내리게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온 세계의 창조자, 창조주이신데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온 세계를 주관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생사화복, 이 생사화복의 주인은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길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내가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십 절에 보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구십일 장, 시편 구십일 장 십 절 같이 시작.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화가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재앙이 내 장막에, 여러분 거하는 이 홈, 아, 여러분과 여러분의 아, 그 가족들에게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천사를 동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를 동원해서, 여러분 천사는 히브리서 일 장에 보면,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구원받은 사람을 위해서 부리는, 하나님이 부리는 그런 그 사자예요. 천사가 여러분 우리보다 사실은 낮은 단계예요. <laughs> 하나님이 어, 여러분을 섬기기 위해서 천사를 움직이는 거예요. 그 천사들은 누구를 섬기는가? 하나님을 섬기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이렇게 섬기는 그런 자. 하나님이 그러니까 여러분을 그만큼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열왕기하의 육 장에 보면은 엘리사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이제 아람 나라와 전쟁을 합니다. 아람은 어디냐면은 이스라엘의 이 북쪽, 요 바로 북쪽에 있는 그 나라예요. 그 좀 강성했을 때 아람이 늘 이스라엘을 이렇게 공격하고 싸우고 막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막 싸우는데, 어, 이 아람 나라의 아, 왕과 이 전쟁하는 이 군인들이 아, 전략을 짭니다. 전략을 짜가지고 요번에는 여기를 공격하자. 또 요번엔 여기를 공격하자. 또 요번엔 여기를 공격하자. 뭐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서 막 이렇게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공격할 때마다 번번이 다 실패를 하는 거예요. 그 왜 그런 거 해, 봤더니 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엘리사예요. 엘리사가 어, 그 어디를 공격하려는 것을 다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고 이스라엘 왕에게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 얘기를, 이번에는 여기에 칠 것입니다. 이번엔 여기에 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 아니까 백전백승이죠. 그렇죠. 그게 아람, 아람 나라의 이 왕이 신하들 불러놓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중에 분명히 간첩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하 중에 한 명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열왕기하 육 장 십이 절에 우리 왕이요 아닙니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왕이, 아람 나라의 왕이 침실에서 하는 얘기도 엘리사가 다 그걸 하나님한테 듣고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그러니까 비밀이 없는 거예요. <laughs> 다 안다라는 거예요. 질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람 왕이 그때 어떻게 하냐? 누구를 잡아야 돼요? 엘리사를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엘리사가 어디 있느냐? 라고 하니까 도단에 있습니다. 군사를 다 소집해라. 그래서 다 막 군사 소집해가지고 엘리사의 집을 말과 병거와 이 수많은 군사들을 다 동원해서 엘리사의 집을 포위를 합니다. 완전히 그, 아, 그 성읍을 완전히 포위를 해버립니다. 엘리사의 사환이 아침에 일찍이 딱 일어나 보니까 깜짝 놀라죠. 왜? <laughs> 자기 집 주위로 막 군사들이 빽빽하게 막 말과 병거와 막 다 엘리사를 향하여서 죽이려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사환이 놀라서 막 기겁을 하고 엘리사에게 막 달려갑니다. 막 달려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은 내 주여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그러면서 막 급하게 엘리사에게 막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엘리사가 뭐라고 하냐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육 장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하죠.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뭘 아시고 아멘 하시는 거죠? <laughs> 엘리사는 겁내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그러면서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 청년의 눈, 이 누구냐면 사환, 사환의 눈을 뜨게 하셔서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라고 딱 기도하니까 그 사환 청년 아이가 눈을, 영의 눈이 딱 떠지는 거예요. 보니까 주위에 어, 불, 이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의 천사들이 천사의 불말과 불병거. 그래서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둘러 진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영의 눈을 뜨고 보시기 바랍니다. 육의 눈으로는 안 보여요. 영의 눈으로는 여러분을 하나님이 팍 이렇게 팍 이렇게 깍지 끼고, 하나님이 깍지 안 껴도 되죠. 그냥 이렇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팍 쥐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무엇이 두려울까요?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피난처 되시는 거예요. 근데 아이가, 우리가 아이를 이렇게 안고 있으면 어때요? 이렇게 안고 있을 때 퍽 이렇게 안기면 되죠. 여기 어깨에 탁 넣어보면은 얼마나 편하고 쉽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아이가 탁 이렇게 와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그러면은 이 아이를 안다가 어 이거 빨리 안아야 되는데 막 싸우는 거 서로 이렇게 힘겨루기를 하는 거예요. 힘들어요. 그렇죠? 그러다가 잠잘 때는 어때요? 폭 이렇게 당기죠. 그러니까 힘을 빼야 돼요, 여러분. 내려놓아야 돼요. 내가 내려놓으면, 내가 내 마음을 하나님께 탁 내려놓으면, 그냥 하나님께 내 마음을 그냥 탁 포기하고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딱 안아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보면은 뭐가 그렇게 막, 아, 막 이, 그렇죠. 전 삶을 보면 전쟁이에요, 전쟁. 막, 그렇죠. 또 하나를 더 가지려고 하기도 하고, 또 안 뺏기려고 하기도 하고, 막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 딱 내려놓고, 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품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해서 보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시면 여러분, 우리는 안전한 것입니다. 세상에 피할 곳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피할 곳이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안전한 곳이 있습니까? 이 사람도 저 사람도 아닙니다. 이 나라도 저 나라도 아닙니다. 그렇죠. 아, 이런 시가 있어요. 아, 제가 시를 읽어드릴 텐데 졸지 마시고 짧습니다. <laughs> 어, 시편의 시는 아니고요. 아, 할머니 어디 가요? 예배당 간다. 근데 왜 울면서 가요? 울려고 간다. 왜 예배당 가서 울어요? 울 데가 없다.
김환영의 울꽃이라는 시예요. 여러분, 세상에 내 마음 완전히 터놓고 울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말할 수 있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한두 사람, 또 아내, 남편, 친구, 그러나 그들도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아, 우리가 피할 곳은 오직 하나님 품인 것입니다. 시편에 여러 시가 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하나님께 탄식합니다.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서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인생이 너무 허무하여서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께서 영원한 세계를 보여주십니다. 나의 죄가 너무 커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하나님께 울며 회개하는 그런 장면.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너무 행복해서 감사하는 시. 그냥 울고 싶어서, 그냥 울고 싶어서 하나님께 나와서 통곡을 하는 그런 시. 많은 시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럼 시편 이렇게 백오십 편까지 쭉 이렇게 보면은 그런 장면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 목양교회가 아, 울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품이 되길 바랍니다. 옛날 교회당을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죠. 아, 기도실에서 어, 일이 있을 때, 어려움 당할 때 가서 어떻게 해요? 그냥 가서 엉엉 우는 거예요. 그렇죠. 아이처럼. 주일은 가장 기쁘고 행복한 날, 예배당 가는 날. 요즘에는, 요즘에는 유튜브 트는 날 <laughs> 이럴 수도 있겠죠. <laughs> 어, 그런데 아, 이렇게 예배당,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 예배당, 목양교회, 이제 이 주년 이렇게 지난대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아멘입니까? 할렐루야. 그리고 사람을 여기에 불러주셨어요. 여러분이 여기 오신 것은 어, 내가 선택해서 오셨다? 어, 그거는 이 차적인 생각, 일 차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예요. 고린도 전서 십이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내가 선택해서 오신 것 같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각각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그 몸에 두셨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몸에 이렇게 여러분을 불러주신 거예요. 교회를 세우시고 여기에 사람을 불러주시고, 그리고 저는 목회자로 또 여러분 직분자들로 이렇게 세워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목양교회가 하나님의 피난처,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 베델, 하나님의 집, 이곳에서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곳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크게 쓰시고 또 귀하게 또 부흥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우리 교회가 부흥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부흥하고 여러분도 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해야 될 것이 오늘 보면은 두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내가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자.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시는 분들인 줄 믿습니다. 아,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는 너를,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삼 절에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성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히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여러분 하나님이 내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간구하라 라는 거예요. 우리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십육 절에는 그를 장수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간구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기도하면 응답하신다. 할렐루야. 이거 반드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조금 편한 시절입니까? <laughs> 그러면은 또 기도 또 안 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어, 내가 일을 탁 당할 때, 환난을 당할 때, 아, 기도해야지. 이렇게 돼야 돼요. 그리고 사실 예방 기도하는 게 좋아요. 시험을 당하지 않게 기도하라. 아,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냥 평소 때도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